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한적화입니다.
네, 선생님.
예, 예.
선생님께서 항상 이렇게 정치, 국운 뭐 이런 쪽으로 많이 말씀해 주셔가지고요.
음, 음,
시청자분들이 본인 띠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 부탁드린다고 예, 하시더라고요.
음. 네, 네, 네. 예, 예, 예.
<laughs> 네.
그래요. 그, 뭐, 이렇게 구분이나 이런 쪽으로만 자꾸 얘기한 것 같으네.
네.
예, 예, 예. <laughs> 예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끔씩 전화 오면 당신은 정치 쪽으로만 잘하지 일반 이거 보는 거는 못하는 사람 아니냐고.
네. 아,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
<laughs> 그리고 무슨 뭐 액맥이나 뭐 삼재풀이도 할 줄 모르고 뭐 그러는데 저 아닙니다.
어,
죽어가는 사람도 살렸고요.
네.
아픈 사람도 많이 나섰고요.
아, 그럼요.
<laughs> 잘합니다.
네.
<laughs> 자랑 좀 해야 돼.
네.
<laughs> 예. 쥐띠부터 시작할게요.
네, 선생님.
쥐띠가 원래 들삼재예요.
네.
드는 삼재라 이 잔나비띠, 용띠, 쥐띠 중에 쥐띠가 제일 약하기는 합니다만 이 양반도 또 삼재는 조금 탈 수가 있습니다. 이분들이.
네.
예, 젊은 사람들은 이 삼재를 잘 모르는데요.
음.
그 얼마 전에 저한테 상담하신 분이 젊은 의사예요.
아, 의사분이요?
의사가 아, 마흔 몇 살인데 마흔여섯 대나 보다 이제.
아,
그 삼재를 삼 년 지난 삼 년 동안 삼재를 뱀띠인데 뱀띠. 쥐띠가 아니네 그 양반은.
뱀띠요.
뱀띠인데 이제 젊은 사람들은 삼재를 안 치잖아요.
네.
근데 의사 부부인데 의사 선생님인데 전화가 왔어요.
음,
삼재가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다. 왜 그러시냐 그러니까 자기 사모님이, 사모님도 의사인데 자전거 타고 이게 나가셔가지고 다 넘어졌는데 이 얼굴을 많이 다치셨나 봐.
음, 네. 어우,
그 돈이 뭐 한 이억 정도 들어간다. 지금도 계속 해야 된대.
얼마나 크게 다치셨으면.
수술을 몇 번 성형수술하고 본인도 똑같은 나이, 나이가 똑같아.
아,
그러니까 본인도 병원에서 무슨 사건 사고가 터지고 그래서 돈을 많이 없애고 그래서 그 삼재라는 거는 저는 생각도 안 했는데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다.
네. 아, 네. 작년 삼재 때 겪으셨나 보네요.
예, 네, 네, 젊은, 젊, 젊잖아요, 그죠?
어, 네.
그런데 그래서 하, 삼재가 무섭다고 다음에 할 때는 <laughs> 삼재를 해야겠다고 그러신 분이 또 이분 보고 또 나보고 그런 소리 했다고 또 그러나.
음, 네.
그래서 이 들삼재거든요, 쥐띠들이.
네.
근데 아주 나쁘지는 않는데 이분들도 유월 달이면 여행도 많이 가고 양력 칠월이고 음력으로는 유월이잖아, 그죠?
네.
칠, 팔월이면 여름인데 멀리 가실 때는 차 조심도 좀 하셔야 되고요.
음, 네.
삼재가 있다 보니까 사고 좀, 좀 조심하고 싸움이나 시비, 구설수 이런 게 조금 보입니다. 그래서 어디 놀러 가서라도 싸우는 거는 그냥 싸움을 하시다가도 자제해버리고 하지 말, 안, 안 했으면 좋겠고요. 말리지도 마시고 다른 사람 싸우는 거.
네. 음,
좀 그래서 그런 쪽으로 안 좋게는 보입니다만은 금전적인 거는 좋아요.
금전적인 건 좋으시고요.
네, 네. 금전은 막질 않아요. 요 쥐띠들이 삼재는 금전적인은 막질 않고 금전은 좋다.
음,
또 취직하는 분들은 그런 것도 괜찮고요. 운이 좋고 승진수도 있고요. 있기는 있습니다. 다 좋은데 전체적으로는 아주 좋지는 않습니다. 일단은 삼재가 들어오다 보니까 그 삼재를 젊은 친구들은 이거 삼재 얘기도 하지 마라, 쓸데없는 소리 한다 그러는데 그래도 있습니다.
음, 네, 음,
눈에 보이지 않는 거지만. 그러니까 놀러 가시는 거 조금 자제하시고 멀리 가시는 거 자제하시고 교통사고수나 이런 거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.
네, 네,
예, 그것만 조심하시면 금전적인 거나 뭐 취직이나 승진수나 뭐 이런 결혼운 같은 거는 나쁘지가 않아요.
네,
예, 예. 그런 거는 조, 좋은 걸로 보이고요. 어, 일단은 삼재라는 거 좀 인식을 하시고 젊은 친구들도 조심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쥐띠들은.
네,
네네. 그 다음에 소띠, 띠별로 제가 제 얘기를 잠깐 잠깐씩 할게요.
네, 선생님.
예, 소띠는 금전의 운은 되게 좋아요, 원래.
음,
작년에 소띠들이 나가는 삼재였거든.
네,
그래서 지금까지는 별 득이 없었어요.
음,
지금, 지금 제가 얘기하는, 지금 찍는 이, 이 순간에는 <laughs> 음력 오월달인데, 예, 오월달부터 운이 열려서 칠월달이면 음력으로 유월달이거든요.
네,
유월달부터는 금전의 운은 되게 좋아요. 소띠들이 원래.
네,
예, 그동안에 뭐 금전에 많이 막혔었으라고 보고요. 지난 해운으로는 금전이 많이 막혔고요. 굉장히 힘들게 넘어가라는 그런 운세가 보입니다. 일단은.
음,
근데 원래부터는 운세가 열려서 뭐 사장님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원래 운이 칠월 달부터 마-, 많이 열려요. 오월 달, 유월 달. 그러니까 염력으로는 유월 달 되고요. 오월 달, 유월 달 되니까 오월 달부터는 많이 열리니까 음력 칠월 달은 굉장히 금전의 운은 좋으시고 원래는 그렇게 뭐 나쁜 거는 없다고 봐야 돼요.
네, 네,
소띠들은 많이 지나갔어요. 작년으로 인해서 삼재가 뭐 별로 느끼지는 않았겠지만 금전으로 막는 게 있고 또 몸으로 치는 게 있고 그러는데 어떻게 지금 봐서는 크게 좋았다고 볼 수는 없어요. 작년 해운으로. 근데 그게 이제 원래까지 살짝 넘어왔는데 음력 오월 달부터 풀리니까 칠월 달에는 운, 금전의 운세는 이제 그때부터 많이 열려서 앞으로 좋아지실 것 같고요. 금전의 운은 좋고 크게 나쁜 사고수라든가 이런 거는 안 보이는데 원래도 구설수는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.
음,
싸움이라든가 시비, 구설수 이런 거는 조금 내가 참아야 돼. 예? 너무 내 나의 주장이 밝다 보면 사고수 또 관재구설수 조금 보입니다. 원래 소띠들이.
네,
예, 금전의 운도 좋고 원래 진짜로 진짜로 힘들었던 그런 해운이 지나가고 새 운이 돌아서 인의, 인간의 덕이 없는 사람도 인덕도 좀 있으라는 그런 운이시고요. 소띠들은 전체적으로 안정권에 원래는 들어갑니다. 칠월 달부터.
음,
네. 네, 안정적으로 크게 탈은 없어요. 소띠들은 원래 작년으로 다 넘어갔고요. 금전의 운도 괜찮고, 어, 그렇게 이제 좋은 운만 앞으로 이제 좀 계속 이 해에 칠월 달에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연말까지 운은 금전의 운은 괜찮다고 봐야 되겠습니다. 소띠들은.
네.
네네. 음. 그 다음에 범띠.
네.
범의 범띠가 원래는 굉장히 덕을 많이 보거든요. 덕을 보라는 해야. 그래서 범띠들이 원래는 운세를 잘 타고 운세가 좋다고 봐야 돼.
음,
그래서 이제 양력 칠월 달에도 운은 굉장히 좋습니다. 범띠들은. 금전의 운도 좋고 이분들은 좀 사업을 시작하셔도 좋고, 네?
음,
인간의 덕도 좀 있고요. 근데 이제 나쁜 거는 뭐냐면 이분들도 구설수, 관재 구설수가 보여요.
네.
잘못하면, 아, 저, 뭐냐, 관재 구설수가 뭐로 들으면 이 범띠들이 원래 운은 좋다마는 잘못하면 그 뭐라 그래야 되나, 술 먹고 운전하는 거, 어, 음주운전.
음주. 네.
뭐 그게 왜 나오지? 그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
예, 이분들 다 좋은 대신에 싸움, 구설수, 음주나 이렇게 해서 관재구설이 좀 보여요.
네.
예, 그거만 좀 조심하시면 잘 넘어가실 것 같고요. 범띠들은 원래 혜택을 보는 해인데 거기 잘못하다 보면 내가 너무 좋다 보니까 술도 먹고 운전할 수도 있고 싸움도 날 수 있고 요거를 좀 조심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음,
칠월 달에.
네.
특히나 칠월 달에요.
아,
예, 예. 음주 단속도 많이 하실 걸로 <laughs> 보이네요.
네.
자, 그거는 경찰에 물어봐야 알겠지.
음,
<laughs> 그 범띠는 원래 그 어떻게 보면 원래 이상하게도 범띠들은 이, 이 호랑이, 검은 호랑이 해에 덕을 많이 봅니다.
네.
혜택을. 예, 예, 예.
어,
그래서 범띠들은 좋은 대신에 요런 게 조금 방심하지 마시고 술 드시고 음주운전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하게 그 음주운전이 나오네.
네.
네네. 그리고 토끼띠.
네.
토끼띠들은 참 정확하고 성격들이 좋은데 음, 이분들이 원래 운세적으로는 굉장히 좋다고 봐야 돼요.
음,
토끼띠들이 칠월 달부터 운세가 많이 열려요.
아,
토끼띠들도 지금까지 일월 정 이제 뭐 지나간 달로 봤을 때는 일월달, 이월달, 삼월달, 사월달, 오월달까지 안 좋아.
네, 선생님. 음,
토끼들이. 그 유월달이면 양력으로 칠월이잖아.
네.
칠월달부터는 운기가 많이 열려요.
예. 이분들은 운기가 많이 열리고 여행도 많이 하실 것 같고 좋은 운이 많이 들어있어요.
네.
토끼띠들은. 나쁜 거는 이제 사고수, 어, 어, 사고수, 이렇게 뭐 떨어지거나 다치거나 이런 낙매수, 예, 낙매수 이런 거 조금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, 토끼띠들도 원래 좋아요.
사고수. 네. 네.
예, 예, 범해에 굉장히 합의가 들어서 좋습니다.
아,
일단은.
네.
예. 그 오늘은 네 띠만 제가 말씀드리고요. 토끼띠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 또 말씀드릴게요.
네, 선생님.
예, 감사합니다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
네.